강물의 본성은 오히려 보다 낮은 곳을 지향하는 겸손과 평화인지도 모릅니다. 다음 세 번째 글이요. 추운 겨울 독방, 무릎에 올려놓은 신문지 크기의 햇볕 한 장, 무척 행복했습니다. 2시간의 햇볕 한 장은 생명의 양지였습니다. 2시간의 겨울 햇볕 한 장만으로도 인생은 결코 손해가 아니었습니다. 비록 혹독한 감옥의 세월이 그 속에 도사리고 있는 삶이라고 하더라도. 워낙 이제 사형을 언도받았는데 무기징역으로 감형이 돼서 오히려 사형보다도 무기징역이 어떤 의미에서는 더 가혹한 것일 수도 있죠. 그냥 언제 이 감옥을 나갈지도 모르게 무한정 기다려야지 된다는 사실이, 또는 평생 감옥에 있어야지 될지도 모르는 그런 사실 때문에 무기징역을 살다가 감옥에서 이렇게 자살을 시도하는 사람도 많이 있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이분은 그 햇볕 한 장이 주는 따뜻함과 희망, 그 온기, 그걸 느끼면서 아, 삶이 나에게 그 선사해 준 것들, 이것 하나만으로도 이 햇볕 겨울에 2시간 동안 신문지 한 장 크기로 나에게 주어지는 그 선물, 햇볕, 따뜻한 햇볕 하나만으로도 내 삶은 살만한 가치가 있구나 라고 깨닫고 자살을 시도하지 않고 그냥 그걸 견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영복 교수님 그제 이제 그 유명을 달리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막 이렇게 읽어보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나누고 싶어서 했습니다. 이제 이런 분들의 이야기가, 신영복 교수 이런 분들의 이야기가 사실 정말 생생한 어떤 삶에서 느껴지고 또 배우고 뭐 이런 꼭 부처님이라는 것을 넣지 않아도 이제 그런 이야기들인데, 저희들은 뭐 사실은 제가, 저희들이 아니라 제가 뭐 사실은 실제 삶이라기보다는 부처님의 말씀을 그냥 이렇게 앵무새같이 전해드리는 제 자신을 이렇게 살펴보면서 부끄러움을 느끼곤 합니다. 그래도 또 이제 그것도 이제 제가 해야지 될 일이니까요.
오늘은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부처님은 행복을 가르치셨다. 이것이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주제예요. 오늘은 성도절이자 약사재일 두 개가 겹친 날이네요. 부처님께서는 2559년 전 이 땅에 오셨고 또 35세가 되던 2524년 전 오늘 새벽 보리수하에서 깨달음을 얻으셨죠. 그 이래로 부처님께서는 여러 가지 그 수단과 방편으로 중생들을 위해서 몸의 병, 마음의 병, 모든 병들을 다 고쳐주시고 계시죠. 그래서 그러한 측면을 우리가 가리켜서 약사여래 부처님이다, 이렇게도 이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 2524년 전에 보리수하에서 깨달음을 얻으신 석가모니 부처님하고 이 약사여래 부처님하고 다르지가 않은 거죠. 그러면은 성도재일을 맞이해서 부처님께서는 보리수하에서 어떤 걸 깨달으셨고 또 그 결과 어떤 것들을 우리에게 그렇게 전해주셨을까 하고 그 본질이 정말 무엇인가라는 것을 한번 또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절에 보면은 기와불사들을 많이 하죠. 그러면 꼭 우리 불교인뿐만이 아니라 뭐 타종교인 혹은 종교가 없는 분들도 절에 뭐 또 관광차 왔다가도 기와불사 이제 다 뭐 이렇게 이름 쓰고 소원들 이렇게 하나씩 써놓죠. 거기에 보면은 이제 제가 그래서 유심히 한번 봤어요. 무슨 소원들을 써놨나 하고 이렇게 보면은 대개는 사랑, 건강, 그 다음에 이제 가족의 화목, 또 이 뭐 돈을 많이 버는 거, 또 사업 성공, 이런 것들을 다 써놓더라고요. 그런데 따지고 보면은 그런 것들을 원하는 것은 그것이 진짜 목적이라기보다는 그것은 행복의 조건이죠. 그러니까 정말 원하는 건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많아서 혹은 건강해서 내가 행복하지 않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원하지 않겠잖아요. 그러나 내가 행복하려면 가족이 화목해야지 되고 건강해야지 되고 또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서 성공해야지 되고 가족이 화목해야지 되고 그런 것이 행복의 조건이라고 생각하고 또 재가인들에게는 또 실제 그런 것들이 행복의 조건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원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본질적으로 원하고 추구하는 것은 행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은 대부분 많은 경우에 그러한 행복의 조건과 행복 그 자체를 혼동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냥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이다. 또 뭐 비싼 아파트나 뭐 넓은 아파트나 비싼 차, 또 맛있는 음식을 뭐 먹으면 행복할 것이다. 이런 데에 막 그러니까 주객이 전도된 거죠. 본말이 전도된 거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오히려 행복하려고 했던 것이 행복의 조건만을 추구하다 보니까 더 불행해지는 경우가 많이 있죠. 우리가 대표적으로 그 동서고금을 비롯하고 다 그게 마찬가지인데, 여러분들 그 만지는 것마다 황금으로 변하길 바래서 막 그런 소원을 빌었더니 이제 정말 만지는 것마다 황금으로 변하는 마이다스의 왕 혹은 미다스, 마이다스의 왕, 마이다스의 손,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죠? 그냥 만지는 것마다 황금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좋았는데 자기 사랑하는 그냥 딸, 공주도 그냥 이렇게 자기가 예뻐서 만졌더니 황금으로 변해버리고, 또 너무나 목이 말라서 물을 마시려고 그랬더니 그 물도 황금으로 변해버리고, 모든 것이 다 황금으로 변해버리니까 정작 이제 본인은 너무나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됐다는 그 그리스 신화를 보더라도 우리가 행복의 조건과 행복 그 자체를 너무나 어리석게도 우리가 이렇게 어른이 되고 많이 배웠어도 그런 어리석음에서는 오히려 헤어나오지 못하고 그 어리석음에 빠져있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건 지식이나 뭐 돈이나 뭐 사회적인 성공하고 관계없이. 이 현대 불교의 세계적인 스승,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달라이라마를 떠올리죠. 그러나 이제 또 달라이라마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살아계신 분 중에 틱낫한 스님이라고, 요즘에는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십니다만은 나이가 이제 90 이렇게 되셨어요. 그분이 또 아주 세계적인 그 불교의 현재 불교의 스승이신데, 이제 그분이 이렇게 계신 곳이 프랑스의 플럼빌리지라고 해서 그 불교 수행 공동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떤 기회가 돼서 거기 가서 한 해 겨울 동안 거를 이제 틱낫한 스님 모시고, 거기 뭐 많아요. 이제 거기서 이 사는 수행자, 이제 스님들만 사는 게 아니라 사부 대중이 다 같이 사는 불교 공동체인데, 거기서 이제 한철을 살면서 이제 쭉 일과가 있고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여가에 제가 이제 거기서 그 틱낫한 스님들이 쓴 글들 뭐 이런 것들을 모아놓은 책을 제가 한번 읽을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제가 어떤 글을 보고 정말 이 망치로 얻어맞은 것 같이 너무나 그 인상적이었던 글이 뭐냐면, 이제 어느 한 스님 글이에요. 사람들이 자기에게 와서 이 틱낫한 스님이 플럼 빌리지에서는 어떤 걸 수행을 합니까? 어떤 방법으로 수행을 합니까? 하고 이제 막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아, 그럼 뭐 화두를 해야지 될까? 뭐 주력을 해야지 될까? 간경을 해야지 될까? 삼천배 절을 하나? 이런 걸 아마 거의 스테레오타입적으로 그런 말들이 떠오를 거예요. 아, 나는 그냥 화두할 근기가 안 되니까 그냥 뭐 주력을 한다, 뭐 또 간경을 한다, 금강경을 뭐 108독을 한다, 이렇게 대답하기가 쉬운데, 우리 대부분 이제 그렇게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는 어떻게 그 제자는 대답을 해놨냐면, 저는 뭐 화두를 수행한다, 뭐 요즘에 하면 위빠사나를 수행한다 이런 대답이 아니라 저는 행복을 수행합니다 라고 대답을 한다는 거예요. 이제 영어로 하면 I, 나는 practice, 그러면 이제 수행한다, 뭐 실천한다, 뭐 수행한다는 말로 번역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해피니스, 나는 행복을 수행합니다. 화두를 하는 것도 뭐 금강경을 몇 도 하는 것도 절을 하는 것도 능엄주를 하는 것도 실제는 내가 그걸 해서 행복하기 위하려고 그 수행을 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은 돈을 추구하고 뭐 어떤 사회적인 그런 걸 추구해가지고 온 것이 행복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절에 와서 이런 수행을 하고 또 그러면서 이제 어떤 그 발언도 하고 그러면서 결국에는 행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부처님의 방법을 택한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이 수행자로서 절에 들어와서 또 스님으로 살면서 어떤 수행 방법을 택해야지 정말 효과적으로 내가 깨달음을 이룰 수 있을까. 그런데 이제 막 이렇게 막 빠져가지고, 한국에서는 화두선을 하고 또 그런데 세계적으로 보면 다른 나라에서는 뭐 가령 뭐 위빠사나를 한다더라. 그것이 더 보편적이고 효과적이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만 맨날 이제 거기에 묻혀 있었던 거예요. 이제 수행하다가 잘 안 되면, 이런 수행 방법이 더 낫지 않을까. 또 저런 수행 방법이 더 낫지 않을까. 또 뭐 외국에 나가서 뭐 또 다른 불교의 뭐 티베트 불교의 수행 방법이 뭐 또 어떤 측면이 있을까. 이런 걸로만 거의 이렇게 그런데 이제 빠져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말이 저에게는 아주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사실은 이제 그 서양에서는 심리학이라는 그 학문이 생긴 지가 한 100여 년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2000 거의 600여 년 전에 보리수하에서 깨달음을 이루신 이래 우리들에게 전해주신 것은 불교는 우리가 이제 마음법, 마음 공부라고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으로 말하면은 심리학, 그 중에서도 이제 요즘의 심리학 중에서도 최신 분야인 행복학, 긍정심리학 이런 것들이 서양 심리학에서 가장 최근에 막 힘써서 하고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이미 보리수하에서 깨달음을 얻으신 이래 우리 인간의 마음을 직시하고 통찰하고, 우리가 어떤 나 자신이라는 게 우리 인간의 뭐 육체를 깨달으신 게 아니죠. 부처님 우리 마음을 깨달으신 거지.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그 스스로 우리가 열반을 얻으셨다 그랬을 때 그 열반이라는 것은 궁극적인 행복이에요. 그냥 이 세상적인 행복이라기보다는. 그러나 그러면서도 부처님께서는 재가인들에게도 재가인들에게 맞는 그런 행복의 방법을 가르쳐 주셨죠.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어떻게 하면 우리 현실의 삶에서 인간이 보편적으로 이 재가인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 혹은 전문 수행자들이라면 현실의 한계를 넘어서서 궁극적으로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는지, 그것들을 수행을 해서 탐구하시고 밝혀내시고 그 원리를 중생들에게 전해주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이제 그 가르침을 녹야원에서 성도하시고 나서 녹야원에서 최초로 5 비구를 향해서 이렇게 설법을 하시죠. 그것이 중도와 사성제에 관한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가르침들을 쭉 펴시다가 드디어 제자가 60명이 됐어요. 그 60명의 제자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그걸 이해하고 깨닫고 또 부처님과 똑같이 그렇게 어떤 행복의 경지에 이르게 되자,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그 용어를 아라한이라고 그래요. 부처님께서는 자, 이제 여기에는 61명의 아라한이 있다. 60명 제자와 오비구 포함해서 그 다음에 당신 합하면 61명이에요. 그래서 이제 너희들이 다 행복의 원리에 대해서 깨달았으니까 이제 여기에서 그냥 있기보다는 전도를 떠나라 하고 전도선언문이라고 그래요. 그 아주 유명한 전도선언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도라는 용어가 기독교 용어가 아니라 사실 불교 용어예요. 근데 기독교에서 지금 이렇게 가지고 가서 우리들보다 더 이렇게 막 쓰고 있고, 상대적으로 한국 불교에서는 그렇게 전법하고 전도하고 그런 데에 대해서 이렇게 별로 우리 한국 불교는 그렇게 막 기독교만큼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마치 그냥 그런 것들이 전도사, 뭐 전도, 뭐 이런 것들이 기독교 용어같이 돼 있는데 원래는 이제 다 불교 용어입니다. 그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부처님께서는 수행자들아, 이제 전도를 떠나가라. 많은 사람들의 이익과 행복을 위하여 세상에 대하여 자애와 연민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과 신들의 이익과 행복과 안락을 위하여 가라. 부처님의 가르침의 근본 그 목적, 본질 그런 것들은 이 인간뿐만이 아니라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신들도 행복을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과 신들의 이익과 행복과 안락, 편안함을 위하여 길을 떠나라.
세상에 대하여 자애와 연민의 마음을 가지고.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성도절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절에 오는 이유, 정말 추구해야 될 것, 행복의 조건을 추구할 게 아니라 행복의 조건에 매몰돼 버리기 쉬운, 거기에 빠져버리기 쉬운, 그래서 정작 우리가 행복하려고 막 그런 행복의 조건들을 추구하는데, 가령 가족이라면 그냥 최근에 사회적으로도 가령 이맹희, 이건희, 또 막 그 동생들 간에 소송 붙고 그런 거 보세요. 또 가까이 있는 롯데그룹에 신동빈, 신동주 소송이 붙고, 또 SK그룹도 이렇게 회장 내가 이혼 소송을 벌이고 그 과정에서 돈이 위자료가 얼마니, 이런 것들을 보면은 행복의 조건이지, 그런 것들이 돈이라는 것이 어떤 기업을 지배하고 그런 것들이 행복 그 자체는 아닌데, 우리 일반인들도 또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면 많은 경우에 형제들끼리 그런 재산 다툼이 일어나고, 그럼 그런 것들은 그런 걸 해가지고는 정말 자기가 이기면 그 행복한 게 아니잖아요. 그런 것들이 행복의 조건에 불과한 것인데도 그런 것들을 이렇게 추구하다가 정작 불행해진 것들을 보면서 정말 부처님의 가르침의 목적은 정말 행복을 위한 거라는 거. 그러면은 그 행복이 부처님 가르침의 몸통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 몸통으로 자비, 이제 제가 정리한 바로는 자비와 지혜의 양 날개로 행복이라는 목적지를 향해서 날아가는 거예요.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의 목적은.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이제 부처님의 지혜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이 삼법인, 사성제, 팔정도, 십이연기 이런 부처님의 지혜를 공부하고 그걸 깨닫고 하는 한편으로 지혜와 자비의 양 날개라고 그랬죠. 그래서 또 자비의 마음으로 아까 그 전도선언문에서도 부처님은 자비와 연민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위해서 전도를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이, 아까 제가 약간 말을 잘못한 것 같은데 지금 돌이켜보니까 부처님의 가르침의 목적지는 행복이고 몸통은 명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보다 더 전문적 용어로는 통찰이라고 할 수도 있고 각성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양날개는 자비와 지혜이다 이렇게 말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예체능이나 전문 지식, 전문 기술 이런 것들을 익히기 위해서는 10만 시간의 법칙인가? 만 시간의 법칙입니까? 10만 시간의 법칙입니까? 그러니까 하루에 한 3시간 이상씩 한 10년을 노력해야지 그런 전문가가 된다. 피겨 스케이팅의 김연아랄지 아니면 유명한 화가랄지 아니면 전문 과학자랄지 적어도 10년은 노력해야지 그런 기술을 익힐 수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절에 와서 뭐가 잘 안 된다, 내가 뭐 잘 모르겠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정말 내가 하루 3시간씩 부처님의 가르침에 집중을 해서 내가 정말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수행을 했는가, 오히려 그걸 반성을 해야지 내가 뭐 나는 잘 모르겠고 이걸 자책할 게 아니라 또 안 된다 이렇게 하실 게 아니라 새해를 맞이하셔서 또 성도절을 맞이하셔서 여러분들도 이제 그 하루 3시간 이상씩 어떤 분야에서 전문적인 자기 능력을 갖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처럼, 그러나 그 전문적인 능력을 갖는 것의 궁극적인 목적도 행복이죠. 그래서 부처님의 이런 여러 가지 가르침들을 약사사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어제 성도재일 철야 정진한 것처럼 끊임없이 노력하고 행복해지기 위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공부하는 그런 한 해가 돼서 금생뿐만이 아니라 세세생생 또 부처님의 가르침을 내가 떠나지 않고 바른 법, 부처님의 법 중에서도 어디 가서 그냥 사주관상 보고 그런 삿된 법이 아니라 부처님의 정말 가르침을 접해서 내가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인해서 내 삶과 내 가족의 삶, 또 이웃들의 삶이 행복해지면 좋겠다라는 그런 발원을 마음에 새기는 그런 성도절 아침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